한스칸의 피아노 연주곡 시간의 춤 들으셨습니다. 그러니까 특별한 재능을 받는 부분에 대해서 계속 말씀해주고 계신데요. 그러니까 이 한 남자의 얘기를 쭉 이어주셨는데 이게 번역된 거라 중간중간 좀 이렇게 띄엄띄엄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 좀 있지요. 그래서 성자의 최악의 적이 된 이후에 눈을 감을 수도 없고 뜰 수도 없는 그런 어려운 상황으로 들어갔는데, 그리고 나서 욕망의 생명력이 완전히 꺼져버리고 나자 어, 쌈스카라가 부정적인, 모든 그 부정적인 쌈스카라가 완전히 명멸되고 타버려서 오히려 큰 축복, 거대한 축복을 받게 되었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꼭 이분뿐이 아니라 오랜 기간 열심히 수행해 온 사람들의 경우 비슷한 경험을 할 수 있다. 모든 상황들이 한꺼번에 동시에 일어날 수 있는 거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요. 미워했지만 그게 아주 격정적으로 미워했기 때문에 스스로를 내면에서부터 완전히 확 태워서 더 이상 아무것도 남지 않게 그릇조차 태워버렸기 때문에 그 거대한 그런 축복을 받을 수 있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태아는 아홉 달 동안 모든 것을 경험하는데 그 모든 경험은 구, 구백만 년, 구천만 년 동안의 그런 진화 단계를 모두 경험하는 거다 하셨어요. 그러고 보니까 예전에는 뭐 오스트랄로피테쿠스부터 이렇게 보면은 그 진화 단계가 쫙 있잖아요. 근데 마지막에 딱 태어날 때는 그 진화 단계를 겪으면서 태어나는 게 아니라 다 진화되어서 태어나는 거니까 그 말씀이 그 말씀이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요. 그것까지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어, 어디서 왔는지도 잘 보면 알게 되고 수행 과정에서도 이렇게 상세히 보다 보면 지난 생과 이어지는 생에 대해서 잘 이해하고 정진하게 된다. 그러면서 중요한 말씀은 열심히 노력하고 정진한 건 사라지지 않아서 언젠가는 큰 수행의 힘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하지만 여기에서 또 하나 주시해서 볼 건 지난 생에는 이제 처음이니까 어설퍼서 뭐 십 년, 이십 년이 걸렸어도 이번 생에는 그거에 한 십분의 일 정도의 시간이 걸려도 잘 도달할 수 있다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 사람들을 보고 사람들은 와, 정말 대단해. 저 분야에 재능이 있나 봐 라고 말한다고 해요. 여러분들은 어떤 재능이 있으신가요? 계속해서 스와미 베다의 하타 요가 철학 만나보겠습니다.
영혼이 어떤 지점에 이르렀을 때 그 영혼은 스스로를 완성하기 위해 다시 한번 이 세상으로 돌아오는 잠재적인 존재가 되기도 하고 또 온전히 완성되어서 다시는 이 세상으로 돌아오지 않는 그런 존재가 되기도 합니다. 물론 이러한 상태에서 다시 이 세상에 태어나게 되어도 그 사람은 모든 금욕주의적인 수행을 빠르게 겪어내고 결국은 궁극의 깨달음의 경지에 도달하게 됩니다. 요가 수업을 진행하다 보면 어떤 사람이 첫 수업에 와서 연꽃 자세로 앉아서 이완 연습을 처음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말하는 걸 보게 될 때가 있습니다. 선생님, 에너지의 소용돌이를 느껴요. 내 안에서 말이에요. 그리고 내 주위에 무언가 막 불타는 것 같은데 괜찮은 건가요? 그럼 요가 선생님은 매우 흥분하게 되지요. 오, 좋은 학생이 왔구나 라고요. 그 학생은 이 모든 것을 그 전생에 이미 모두 수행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건 매우 주의롭게 보아야 하는 부분입니다. 책이나 혹은 누구의 말을 듣고 꿈꾸듯이 실제로는 느껴지지 않는 그런 부분을 내 몸에서 느끼고 있다고 착각하면서 그렇게 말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붓다께서도 과도하게 수행의 망상에 들지 않아야 한다라고 주의를 주셨습니다. 내면의 무한한 의식은 절대자입니다. 따라서 누구든지 무한한 내면의 의식에 스스로를 열게 되면 요가 동작은 저절로 완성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인성이 한결같음은 요가 수트라의 마지막 장에 전해집니다. 요가의 목표인 완전함에 도달하게 되면 요기는 너무도 고요해서 때로는 생명이 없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스와미지는 너무 고요해서 그분의 살은 마치 돌처럼 변한 것 같아 라고요.
자, 그럼 다시 요가의 경전 내용으로 돌아가 볼까요? 요가 경전에서는 이렇게 무한한 내면의 의식을 단지 하나의 아사나를 완성하기 위한 수단으로 이해해서는 안 된다고 강조합니다. 그렇게 바라보는 건 마치 얼음 한 조각을 얻기 위해서 전체 바닷물을 다 퍼내는 것과 같은 그런 어리석음이기 때문입니다.